안녕하세요. 오늘은 철판 아이스크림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걸 만지면 안 돼요. 이렇게 그럼 붙어요. 아무거나 다.
그냥 쭉 부어주세요. 쭉.
이쪽 다 동그란 거에 다 있으면 끝이에요.
골고루 골고루.
그냥 다 부어.
Want you to share that. Don't be blind. Watch me speak from my heart when it comes.
제가 한번 시범 보여본 거예요. 저도 어린 친구가 하는 것처럼 저도 굉장히 하고 싶어가지고. 예, 닭갈비
닭갈비?
먹으러 가면,
닭갈비 <laughs> 먹으러 가면요.
닭갈비를 먹으러 가면 닭갈비 아줌마가 닭갈비를 할 때 볶을 때 막 이렇게 막 볶음밥 할 때 막 이렇게 해요. 막 밥을 막 이렇게 하고.
헐.
막
전 TV에서 봤어요.
Wow.
이쪽으로 이렇게 빨아먹는 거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있는데요? 사르륵 녹아요.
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딸기 아이스크림 안 만들 겁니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계속 먹게 되는데. 예.
어머.
너무 맛있어요. 아, 근데 이제 그만 먹어요. 끝. 끝이에요, 끝.
아이, 싫어.
잠깐만요. 제가 이거 펴드리겠습니다.
아이, 싫어.
펴드리고 다시 해야 돼요.
<laughs> 잠깐만. 이거 좀 갖고 있어요.
어차피 다른 친구들은 다 해요, 그렇게.
알았어요. 잠깐만, 좀 하면 안 돼요? 아니, 이거 딸기 좀 넣으려고요.
아, 잠깐만요.
제가 딸기 으깨려고요.
아, 기다려주세요. 아니에요.
아, 진짜 맛있네요. 제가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야 돼.
전문가 납셨어. 네, 알겠어요.
계속 섞게요.
일단 우리가 좀 먹을게요. 먹고, 알았어요, 하진이.
네.
일단 먹고 다시 섞겠습니다. 너무 맛있어갖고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너무 맛있어.
이거는 그냥 계속 먹을 수 있어.
진짜 너무 이거 여기에다가 약을, 그 뭐지? 아이들 약 안 먹을 때 약을 타서 <laughs> 먹여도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
그것이. 한번 더 가면.
완전 완전 많아. 해봐 주세요.
하고 아니다.
그러면 아, 원장님. 동티모르 원장님. 저기 저 칸타타. 배방읍 칸타타 원장님 성대모사.
인진아, 인진아. 아유, 몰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가 조금 마시세요.
이렇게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빨라 드세요.
뭐야?
하진양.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하진양 빨리 빨아 드세요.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쭉쭉 빨아줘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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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요! 너무 차가워.
너무 배불러요.
맛있습니까?
이거 저 같은 어른들은 우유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설사해요.
됐어.
네.
아이, 엄청 강해.
어른들은 소화 능력이 떨어진대요. 뭐 모르겠어요. 뭐 뭔지 모르겠는데 어린이들은 우유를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어린애들은.
Want you to share that.
하지 마라 그랬지.
네가 하지 마라 하면 내가 안 해야 되나? 싫은데 내 하고 싶은 거 할 거야.